예. 자, 퇴교되기 전에 받은, 예, 기간을 복무기간에 포함하느냐. 예. 두 번째는, 자, 법 55조에 따른 기본군사훈련을 면제하느냐 여부. 예. 자, 사관학교 다 퇴교되면 그거를 복무기간에 포함시켜 주느냐. 두 번째는, 자, 기본군사훈련 뭡니까? 법 55조, 예, 현역은 5주, 뭐, 나머지는 4주였습니다. 성선법 4주잖아. 그거를 다시 처음부터 받아야 되느냐. 자, 이 내용이죠. 예. 근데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. 예. 첫 번째는 현회원. 요게 코드가 필요해. 그 다음 두 번째, 보전법수. 예. 세 번째, 6단. 네 번째, 미만. 자, 현회원. 현회원이라는 것은 머리 글자가, 자, 사관학교 퇴교되고 현역병으로 복귀하는 사람. 자, 사관학교 퇴교되고 현역 복귀한다. 있을 수 있죠? 뭡니까? 예를 들어서 뭐, 예, 간부사관 같은 경우. 예, 간부사관도 현역에 사관학교 갔다가, 예, 퇴교되고 난데 단 간부사관은 원래 원위치 된다. 그죠? 예. 두 번째, 왜? 자, 퇴교되고 난 다음에, 예, 다시, 현역병 외 신분으로 가. 예. 자, 그러니까 현역병 외니까 집에 가. 집에 갔다 나중에 어디로 갑니까? 예. 현성사 예 전산. <clears throat> 나중에 현성사 사회전산으로 복무하게 되는 사람. 자, 복무하면 이 사람은 복무에 포함시켜준다. 그만큼 군생활 짧아진다. 자, 세 번째 원회. 자, 원에서 뭡니까? 현역병 가는 사람. 자, 사관학교 퇴교됐으니까, 아, 나는 현역 가겠다. 예, 현역으로 간다. 아까 판정검사 시 현역으로 갔잖아. 자, 그거 있어. 이 사람. 자, 이 사람은, 예, 사관학교에서 받았는 교육기간을, 예, 복무기간에 포함시킵니까? 안 합니까? 시켜줘야지. 예, 맞죠? 예, 사관학교에서 받았던 거, 예, 하훈하고 뭐 기본군사를 다 포함시켜줘야지. 그만큼 복무기간이 짧아져. 자, 다음에 보전법수죠. 보전법수는 복무기간 포함해야 안 돼요? 몇 번 얘기했잖아. 자, 보전법수는 공배제이잖아. 자, 보전법수는, 예, 배치되기 전에 받잖아. 배치되기 전에 받으니까 이거는 미포지. 무조건 미포. 보전법수 외에는 나머지는 전부 다 포함. 자, 이거는 뭐 수없이 했어요. 예. 보전법수는 배치되기 전에 군사교육 받기 때문에 미포. 자, 6개월 단축. 6개월은 뭡니까?
6개월이면 법 63조 2항. 맞죠? 2항. 자, 2항. 자, 부모 배우자 형제자매 중 전사자 순직자가 있거나 전상공상으로 장애인의 그 일명은 뭡니까? 한 명을 6개월로 단축. 자, 6개월로 단축하면 어디 갑니까? 복무필 보충이 간다. 자, 복무필. 자, 이게 63조 2항 포함 65조 1항 이게 어딥니까? 우리 예비군 나왔잖아. 자, 63조 2항 포함 이 친구는 예비군 조직 대상입니까? 아닙니까? 하지. 왜? 홍길동이는 전투력이 있어. 예, 전투력이 있는데 형이 군에 가서 죽었기 때문에 6개월 단축 보충에 갔어. 예, 그러니까 이 사람은 <clears throat> 저 조직 대상이야. 자, 그 내용. 예. 자, 그래서 6개월로 단축되는 사람 뭡니까? 이거는 이중 혜택 없어. 공식이야. 자, 6개월로 단축되면 앞에 그 복무기간 인정 안 해줘. 최소한 6개월 해야 되니까. 자, 6단은 전부 다 이중 혜택 없다. 그래서 아까 이게죠? 자, 6개월로 단축되는 사람은 예외를 한다. 예, 복무기간 포함 안 시킨다 이거죠. 자, 이거 문제 내기도 어려워요, 사실. 다음에 미만. 이거는 뭡니까? <clears throat> 자, 군사 훈련 기간이 자, 5주인데 2주 받다가 퇴교됐다. 자, 미만이니까 이거는 뭡니까? 2주를 복무기간에 포함시켜준다. 그렇죠. 자, 예전에 뭐 미포 있었는데 2주를 포함시켜준다. 어디에? 복무기간. 군사훈련기간이고 복무기간입니까? 그러니까 각개전도부터 다시 받아야 돼. 자, 근데 여기가 개정되면서 교육기간. 자, 법 55조 군사교육 아니고 교육받는 거, 하원하고 다 합친 거. 자, 이게 중요해. 자, 그러면 군사훈련을 면제하느냐, 이거는 기본 공식이 한 번 받으면 두 번 안 받는다. 자, 현행은 이거 받았죠? 예, 사관학교에서 받았잖아. 그러니까 면제해 준다. 자, 보정법수, 예. 자, 복무기간은 포함 안 된 군사교육 받았죠? 그러니까 면제해 준다. 자, 6개월로 단축된 사람 받았죠? 예, 1, 4년 들어갈 때 받았잖아. 예, 면제해 준다. 자, 미만. 자, 5주 중에 2주 받았다. 이거는 군사훈련 면제 안 한다. 받아야 된다. 자, 받아야 되는데, 자, 2주 동안 쉬다가 받아요? 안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받아요? 그렇지. 아, 했잖아. 자, 처음부터 각개전 받아야 된다. 그 대신 2주는 여기는 복무기한에 포함시켜 준다. 자, 2주를 군사훈련기간에 포함시켜주면 2주 동안 쉬다가 3주차부터 따라 붙으면 돼. 그래서 이것은 모든 공식이 군사교육은 처음부터 다시 받아요. 그 대신 2주는 복무기한에는 포함시켜요. 그러니까 복무기한이 2주가 짧아진다. 자, 이 내용입니다. 예. 자, 이 내용이 우리 코드집에 있어요. 예.
자, 그러면 자, 6개월로 단축됐다. 이 사람 뭡니까? 복무기간에는 포함 안 시키나 <clears throat> 법보시전 기본군사를 면제시킨다. 맞죠? 예. 자, 이렇게 내. 자, 응용해서 내면 이거는 난이도 아주 있어. 자, 이 내용을 읽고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예. 자, 여러분들 이거는 머릿속에 있어야 돼. 근데 이 문제가 출제되면 사실 우리 학원은 대박 터지는 거야. 강의 듣는 사람. 모르는 사람 다 틀려. 예, 이거 알 수가 없어요. 예. 자.